오늘은 파리를 떠나서 파리 근교에 있는 아울렛을 들렀다가 스위스로 갈 예정입니다. 라발레 빌리지라는 아울렛이고요. 파리 동쪽 한 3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파리 근처에 있는 아울렛 중에서는 가장 크고 좀 저렴한 아울렛이고요. 라발레 빌리지 아울렛에 가서 바잉을 하고 이따 오후에 스위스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렛 도착했습니다. 주차하는데 한 30분 걸린 것 같아요. 오늘 평일인데 사람이 너무 많네요. 여기 주차장이 엄청 넓은데. 정수? 네. 들어오는 입구에서 보안 직원이 짐 검사를, 보통 이제 이런 데 들어오려고 하면은 대부분 다 유럽은 저렇게 간단하게라도 짐 검사를 하더라고요. 오늘 평일도 아닌데 사람이 너무 많네요. 한국인과 중국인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람이 많네요. 오늘 평일인데. 여기서는 주로 구찌, 버버리, 셀린느 이런 거 집중적으로 바잉을 해볼까 합니다. 라발레 빌리지 아울렛은 오시면은 info 센터에 가서 할인 쿠폰을 받으시면 좋아요. 추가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쿠폰이에요.
네, info center에 왔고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welcome center입니다. Info가 아니고 welcome center. 오셔서 welcome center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 시작점에 있어요. Hello. I need coupon? Coupon? Discount coupon?
May I know from which country you are from?
Korea.
Korea. Do you have any visa from Korea?
Yes.
My telephone battery, so I prefer.
Yeah, but we don't have like. So here you have coffee and you have this one. And with Starbucks you only have coffee.
Yeah, good.
You want this one?
Yeah.
Okay.
Thank you.
Exactly.
Okay. Okay. Thank you. Bye.
Bonjour.
Hello, bonjour.
Un petit contrôle du sac.
<laughs> Just me.
Ah, just you.
<laughs> Yeah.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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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laughs> Can I check your bag, please, sir?
<laughs> Okay.
Japan.
Oh, Korea.
Korea.
Yeah. Korea. <laughs> 쿠폰 받고 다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와플이랑 커피 먹을 수 있는 쿠폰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따 시간 되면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리노라는 상점이 있네요. 자, 일단은 구찌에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샤넬이랑 에르메스 다, 롤렉스 다 이제 실내에서 그 매장 안에서는 촬영이 안 되는데 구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안에서 촬영하게 해줄 리가 없죠. 그러면 이만 끊고 바잉을 하고 카메라 켜겠습니다. 구찌에서만 좀 샀고요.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주차장으로. 이제 스위스를 향해서 출발하는데, 스위스로 바로 가는 게 아니고 스트라스부르라고 그 독일하고 프랑스 국경 근처에 있는 도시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하루 묵고 내일 스위스로 넘어갑니다.
네, 지금 스트라스부르 롤렉스 매장 앞에 와서 이제 차를 잠깐 대놓고 기다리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롤렉스 매장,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 유럽 tax refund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데, 그냥 제가 아는 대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행을 오셔가지고 tax refund 이제 받으시면은 스위스나 뭐 영국 이제 제외하고 많이 가는 나라들은 대부분 EU에 묶여져 있는데, EU에서 산 물건들은 마지막으로 그 출국하는 공항에서 tax refund을 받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프랑스, 이탈리아, 뭐 독일에서 물건을 샀다. 근데 프랑스에서 출국을 한다. 그럼 프랑스가 EU 국가이기 때문에 프랑스 공항에서 tax refund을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뭐 스위스나 뭐 이런 데서 산 거는 스위스에서 이제 다른 나라로 가실 때 그때 tax refund 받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다 마지막에 한국으로 귀국하실 때 마지막 공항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근데 그 프랑스에서 아웃을 하는 경우에 프랑스에서 산 물건들은 기계가 이제 tax refund을 해줘요. 샤넬 백이나 뭐 이런 너무 비싼 물품들을 제외하고는 그 기계에다가 tax refund 용지 스캔을 하면 그냥 끝나요. 카드로 신청을 하면은 한 12%, 13% 정도 환급이 되는데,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후에 카드사로 이제 환급이 되고, 현금으로 환급을 하면 스캔을 한 걸 가지고 다시 이제 현금 찾는 창구로 가서 현금을 받아야 돼요. 현금 같은 경우에는 한 10. 몇 프로 정도 돼요. 그러니까 카드보다 훨씬 적죠, 퍼센트가. 대신에 뭐 당장 이제 돈을 받는다는 이제 장점이 있는데, 유로로 받는데 또 그거를 또 원화로 또 이제 환전할 때 또 환전 수수료 나가고 그러면은 좀 금액이 꽤 크거든요. 그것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카드로 받는 게 낫지 않나. 예전에는 이제 다 사람이 수기로 하고 뭐 이렇게 다 뭐 우편으로 보내고 이래가지고 이제 간혹 그게 누락되는 경우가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다 이제 전산으로 다 되니까 기계로 스캔 받아가지고 뭐 이렇게 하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뭐 거의 대부분, 대부분이 아니라 한 번도 환급이 안 된 적은 없었어요, 카드로 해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건 프랑스에서 아웃을 하는 경우에 프랑스에선 산 물건을 tax refund 받을 때 말씀드린 겁니다. 뭐 이탈리아에서 산 거는 이런 식으로는 안 돼요. 이탈리아에서 산 거는 그 사람한테, 창구에 가서 사람한테 이제 tax refund을 받아야 돼요. 이제 문 열었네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롤렉스는 들어갔다 나왔고요. 이제 에르메스 매장이 근처에 있어가지고 걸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에르메스도 이제 곧 문을 열 것 같습니다. 10시 반에 문을 연다고 나와 있는데 지금 한 5분 남았거든요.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오픈하면 들어갔다 나오겠습니다. 저 건너편에는 루이비통 있고요. 이 트램이 다니고 있는 스트라스부르 명품 거리 모습입니다.